안녕하세요. 시냇가 책방입니다. 저는 책방지기 한걸음씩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이유남 씨의 엄마 반성문 중에서 2장과 3장을 정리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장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된 걸까? 우울하기만 했던 대학 시절. 저는 욕심이 많았고 수재들만 갈 수 있었던 명문 전주여고를 졸업했는데 가난한 형편에 부모님은 실업계 가기를 바랐지만 대학에 가고 싶어 전주여고 진학을 고집했고 장학금으로 학업을 이어갔었습니다. 공부를 잘했기 때문에 4년제 명문대학에 진학하고 싶었는데 담임 선생님께서는 당시 2년제 국립전문대학인 교육대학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명문이긴 하지만 2년제라는 이유로 자존심이 상했습니다. 저보다 성적이 떨어지는 아이들이 4년제 명문대학에 가는 게 가소롭기까지 했습니다. 돈이 없어 2년제 대학을 다닌다는 열등의식이 쌓이면서 자존감이 엄청 떨어졌습니다. 이런저런 이유로 고등학교 친구들과 거의 만나지 않고 미팅도 동아리 활동도 어떤 활동도 하지 않으며 은둔 생활을 하며 가슴 아픈 대학 시절을 보냈습니다. 나는 부모인가 감시자인가. 갈등 속에 대학을 다녔지만 다행히 성적은 아주 우수하였습니다. 덕분에 졸업하자마자 20살 갓 넘은 교사가 되었습니다. 다행히 아이들 가르치는 일은 적성에 맞았기 때문에 교사로서의 삶은 즐거웠습니다. 하지만 저의 어두운 대학 시절을 아이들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아서 두 아이는 제가 가지 못한 우리나라 명문대학이나 미국 아이비리그에 진학하길 바랬습니다. 저처럼 자존감 떨어지지 않고 어깨에 힘주고 다니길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 그 이후 교직 생활을 열심히 하고 열의를 다해서 각종 연수, 수석은 물론 수업 연구대회와 수업 실기대회, 전국 현장 연구대회에서 1등을 휩쓸었습니다. 그렇게 엄마가 잘 나가다 보니 아이들이 웬만해서는 성에 차지 않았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붙잡고 너는 어떤 친구를 좋아하니? 너는 꿈이 뭐야? 네가 좋아하는 친구는 누구지? 오늘 학교에서 뭐가 재밌었어? 너는 무엇을 할 때 행복해? 너희 선생님은 어떤 점이 좋아? 이런 대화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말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부모, 30분 이상 아이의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 부모, 아이가 말할 때 눈을 맞추고 공감해줘서 아이가 신나게 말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모. 저는 그런 부모님들을 코치형 부모라고 하고 싶습니다. 저는 30분은커녕 3분도 대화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이들에게 한 말은 숙제했니? 일기 썼니? 학원 갔다 왔니? 문제집 다 풀었어? 책 다 읽었어? 시험 잘 봤어? 늘 확인하고 다그치고 지시하고 통제하는 말뿐이었습니다. 저는 한 번도 아이 마음을 헤아려 본 적이 없었습니다.
딸아이의 이해하지 못할 충격적인 그 행동을 본 날 처음으로 우리 아이들이 그동안 얼마나 힘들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같은 엄마 아빠 밑에서 얼마나 무섭고 불안하게 쫓기듯 살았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나는 부모가 아니었구나. 관리자이고 감시자이고 통치자였구나. 그것도 아주 무섭고 나쁜. 그렇게 깨달음을 얻고 나서 전국을 다니며 유명하다는 부모 교육을 듣기 시작하면서 소통 관련 교육에 참여했습니다. 무엇이 진짜 성공일까? 배우고 알 만큼 아는 제가 왜 그렇게 아이들을 무섭고 매몰차게 대했을까요? 그건 저의 성공에 대한 잘못된 오념된 개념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공부 잘해서 남들 부러워하는 대학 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서 돈 많이 벌고 지위도 높아지는 것, 그래서 남들보다 잘 나가고 떵떵거리며 사는 것, 그런 것을 생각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행복 없는 돈과 지위, 명예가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그 좋다는 돈, 지위, 명예가 때로는 큰 재앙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두 아이들 덕분에 성공이 돈과 지위, 명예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부모가 무식하다는 것은 학교를 다니지 못했다는 말이 절대로 아닙니다. 석박사 학위가 있으면 뭘합니까? 자기 자식의 마음을 읽지 못하고 아이가 말하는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면 무식한 부모, 무자격 부모인 것이지요. 두 아이가 자퇴한 진짜 이유. 저는 뒤늦게 여러 공부를 하고 나서야 두 아이가 왜 학교를 그만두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아이들은 타인 주도 혹은 엄마 주도 학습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아이들의 스케줄을 꽉 짜주었습니다. 월요일에 가는 학원, 화요일 가는 학원, 수요일 가는 학원을 일일이 다 짜주고 엄마가 하라는 숙제를 하고 엄마가 가라는 학원에 가고 엄마가 풀라는 문제집을 풀고 엄마가 읽으라는 책을 읽으며 잘했습니다. 타인 주도 학습은 언젠가 한계에 다다릅니다. 우리 집 아이들에겐 고3과 고2가 그때였는데 아이에 따라서 시기가 다를 뿐 누구에게나 언젠가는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는 날이 옵니다. 제가 대학에 강의할 때 보니 많은 학생이 그 힘든 입시 지옥을 뚫고 비싼 등록금을 내고 입학을 했다가 반수를 하기도 하고 재수를 하러 가는 학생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혹은 대학을 졸업하고도 다른 대학에 가거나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다시 전문대를 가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인은 어린 시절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선택하고 스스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지 못한 데 있습니다. 부모나 교사가 시키는 대로 하는 것에만 길들여져 있기 때문이죠. 그러다 보니 수능 성적에 맞춰 부모님이 선생님이 학원 강사가 가라는 대학을 가는 것이죠. 자기 스스로 못하고 타인에 의해 선택을 강요당하면 안타까운 결과가 속출하는 것입니다. 결국 시간 낭비, 돈 낭비, 에너지 낭비, 인생 낭비인 셈입니다. 그렇다면 자기주도 학습 능력은 어떻게 생길까요? 많은 교육학자들은 세 가지를 꼽습니다. 동기, 행동, 인지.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동기라고 합니다. 무엇을 배울 때 동기는 정말로 중요한 요소입니다. 동기란 가만히 앉아있어도 뭔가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동기부여의 첫 번째는 자존감. 우리 아이들 모두 동기부여가 팍팍 되어서 원하는 일을 즐겁게 하고 행복하게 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동기를 북돋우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중요한 것 두 가지를 꼽는다면 자존감과 목표입니다. 자존감이란 뭘까요? 나 참 잘하고 있어. 내가 하면 참 잘 돼. 난 뭐든지 잘할 수 있어. 나란 존재는 참 괜찮은 존재야. 이런 생각이 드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존감은 칭찬에서 옵니다. 인정, 존중, 지지, 칭찬을 받은 아이들이 자존감이 높겠지요. 그래서 자존감 형성은 선천적 요인보다는 후천적 요인이 큽니다. 어떤 일을 했을 때 칭찬을 들으면 그 일을 더 잘하고 싶을 것입니다. 에디슨 어머니와 저를 비교해보면 에디슨 어머니는 초등학교 2학년 때 퇴학을 다니는 에디슨에게 너는 그 사람들과 조금 다를 뿐이야 하고 인정해주고 받아줍니다. 에디슨이 닭장에서 알을 품는 일화가 있었습니다. 그랬을 때 저는 어땠을까요? 당장 닭장에 쫓아들어가 등짝부터 일단 때렸을 겁니다. 네가 여기서 알이나 품을 때야 얼른 가서 숙제하고 공부해 라고 야단을 쳤을 겁니다. 하지만 에디슨 어머니는 남달랐습니다. 너는 어떻게 이런 기발한 생각을 했니? 앞으로 대단한 일을 하겠구나 라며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의 호기심과 잠재력을 인정하고 칭찬한 것입니다. 에디슨의 어머니는 어려서부터 인정, 존중, 지지, 칭찬을 통해 아들의 자존감을 키워주었고 그 자존감이야말로 에디슨이 어려움 속에서도 다시 일어나는 힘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인정, 존중, 지지, 칭찬은 자존감을 살리는 핵심 요소이면서 코칭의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인정, 존중, 지지, 칭찬. 우리는 우리 아이들 교육을 외부에 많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영어 발음을 좋아지게 하는 학원이 있으면 보내고, 수학 잘 가르치는 학원이 있으면 멀리 있어도 보내고, 예체능 잘하는 학원을 알아보느라 여기저기 물어보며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기도 합니다. 아이 머리가 좋아진다면 비싼 돈을 주고라도 총명탕을 먹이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돈도 시간도 들이지 않고 얼마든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인정, 존중, 지지, 칭찬에는 참으로 인색합니다. 이것을 해주면 아이 자존감이 살고 그 자존감이 동기부여의 싹을 키워 자기주도 학습 능력이 향상되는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많은 부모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에는 집중하지 않고 내 아이를 학원에 맡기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런 것을 이론적으로는 다 배워서 알았습니다. 그런데도 정말 칭찬에는 인색했습니다. 아들이 전교 1등 성적표를 가져와 엄마 저 1등 했어 라고 말을 하면 목소리에 힘 빼고 지난달 성적표 가져와 라고 말하며 두 개의 성적표를 비교하며 말했습니다. 국어는 올랐네. 그런데 수학은 왜 떨어졌어? 너 수학 얼마짜리 학원 다니고 있는 줄 알아? 과학 사회는 왜 맨날 2점수야? 평균 97점으로 1등 했다고 자만하지 마. 너희 학교 수준이면 강남 가면 중간도 못해. 라며 아이의 기를 죽였습니다. 아들은 그나마 공부를 잘해서 덜 혼났는데 딸은 3살은커녕 7살이 되도록 한글을 못 읽으니 기가 막혔습니다. 1학년 때 가장 중요한 시험인 받아쓰기인데 그 과정을 너무나도 못하니 대학원 석사 과정을 밟고 있는 그 바쁜 때에도 날마다 아이를 붙잡고 밤늦게 초비상이 되어서 받아쓰기를 하게 했습니다. 그러며 야단을 치고 아이는 졸리다고 자겠다고 하는데도 잠이 오니 라며 가서 세수하고 와 라고 하며 7살짜리 딸을 고3 수험생 공부시키듯이 다그쳤습니다. 그렇게 해왔는데도 받아쓰기 시험 점수가 60점이었습니다. 정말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사인을 달라고 하는데 나는 이 점수에 사인 못한다. 어떻게 이런 점수를 받니? 내 인생에 이런 점수는 처음 본다. 이런 점수를 맞고 집에 오고 싶대? 밥이 넘어가? 오빠는 늘 100점 맞았어. 너는 어떻게 된 거니? 누굴 닮았어? 우리 친정 식구들은 공부 다 잘했는데. 이런 말을 하며 아이를 울립니다. 그 후에 딸은 80점을 맞아왔습니다. 그래도 저는 성이 차지 않아 시험이 좀 쉬웠니? 라며 비아냥거렸습니다. 100점을 맞으면 신이 나서 엄마 나도 오빠처럼 100점 맞았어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딸에게 저는 너희 반 아이들 다 100점이지? 100점 몇 명이야? 라며 모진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아이들과 딸에게 왜 그런 말을 하며 살았을까요? 나중에 우리 아이들 자퇴하고 폐인되고 자살 준비하라고 그랬을까요? 아닙니다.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집 아이들을 다른 집 아이들보다 더 사랑했기 때문에 사랑한다는 핑계로 그런 짓을 한 거죠. 저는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더 잘할 줄 알았습니다. 더 겸손할 줄 알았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아들과 딸에게 상처를 주는 말인지, 얼마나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아이들 가슴에 꽂히는지 그때는 미처 몰랐습니다. 내 자녀를 노하게 하지 말라. 존 가트맨 박사는 아이들에게 상처 주는 말들을 원수되는 말이라고 정의했습니다. 원수되는 말을 계속 들은 아이들은 마음속에 복수심이 자라고 언젠가 원수 갚을 생각을 하며 자라게 된다는 거죠. 성경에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에베소서 6장 4절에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읽었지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원수되는 말을 알고 나서야 제대로 알게 되었습니다.
2007년 모 출판사에서 우리 아이를 위한 학교생활 성공 전략 55라는 책을 출판한 적이 있는데 학부모 필독서로서 평가받은 꽤 인기 있는 책이었습니다. 제가 그 책을 출간하던 해에 아이들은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참으로 모순된 일 아니겠습니까? 엄마는 학교생활 성공 전략 책을 냈는데 아이들은 학교를 그만두었으니까요. 아이들이 학교를 그만둔 이유 중 하나는 엄마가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학교니 엄마에게 복수하는 방법은 학교를 그만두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일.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는데 여러분은 언제 아이들을 칭찬하시나요? 저는 아무리 보아도 칭찬할 일이 없었습니다. 도무지 제 양과 기준에 차지 않았거든요. 공부 잘하고 말 잘 듣고 잘 나가는 우리 집 아이들에게도 칭찬 한번 제대로 안 했습니다. 그러니 교사로서 우리 반 아이들은 더 마음에 안 들었지요. 집에서나 학교에서도 칭찬에 매우 인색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 아이들이 밤새 게임을 하고 아침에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양쪽 방에서 폐인이 되어가고 있는데 저는 남의 자식 가르치겠다고 아침에 일어나 꾸역꾸역 밥을 먹고 학교에 갑니다. 그런데 반 아이들이 어찌나 떠드는지 그렇지 않아도 우리 집 두 녀석 때문에 속이 시끄러운데 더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제일 많이 떠드는 녀석을 찾아 야단을 치려 교탁에 서서 아이들을 째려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 쟤는 숙제를 안 해오고도 저렇게 학교에 잘 오는구나. 쟤는 지각을 하고도 저렇게 뻔뻔하게 교실에 잘 들어오네. 쟤는 준비물 한 개 없이도 와서 이 무서운 선생님 밑에서 집에 안 가고 잘 버티고 있구나. 쟤는 싸워도 학교에 와서 싸우네. 얼마나 학교에 가기 싫은 이유가 많을까요? 아이들은 모든 이유를 이겨내고 학교에 있습니다. 저는 우리 집 아이들이 다시 학교로 돌아가기를 눈물로 기다렸습니다. 그렇지만 아이들은 학교에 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학교 잘 다니고 제 말 잘 들어줄 때 그것이 얼마나 칭찬받을 일인지, 얼마나 대단하고 기적 같은 일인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런 많은 이유에도 불구하고 학교에 와서 자더라도 학교에 와서 자고 선생님 눈치를 보며 학교에 간다는 사실, 그것이 어찌나 부럽고 대단해 보였는지 모릅니다. 제가 반 아이들에게 물었습니다. 얘들아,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뭔지 아니? 아이들이 다양한 답을 합니다. 그래, 너희들이 말하는 거 다 어려운 일이지. 그런데 선생님이 생각할 때 그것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어. 그건 바로 학교에 오는 일이야. 그러자 아이들은 한바탕 웃음을 터뜨립니다. 그게 뭐가 어려워요. 그냥 오면 되지. 아니, 그런 게 있어. 그런데 학교 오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이 있단다. 그게 뭔 줄 알아? 선생님이 생각하는 학교에 오는 일보다 더 어려운 일은 바로 날마다 학교에 오는 일이란다. 아이들은 책상을 치며 웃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교실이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집니다. 왜 그랬을까요? 금방이라도 쏟아질 것 같은 눈물을 아이들에게 들켜버린 것입니다.
얘들아, 학교 오기 싫은 날이 얼마나 많았니? 그런데도 학교 오기 싫은 수많은 이유를 이겨내고 이렇게 학교에 잘 다니고 있는 너희들은 정말 대단한 아이들이란다. 선생님이 생각하기에 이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을 너희들은 이렇게 잘하고 있지 않아? 그러니 앞으로 무엇을 못하겠니? 그 어떤 일도 너희들은 잘할 수 있을 거야. 나는 너희들 앞날이 정말 기대된단다. 갑자기 아이들이 함성을 지릅니다. 아이들이 학교에 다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기적 같은 일인지 언제 알 수 있을까요? 제 아이들처럼 학교 그만두고 집에서 게임하며 폐인되어가는 모습을 지켜보면 바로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학교와 직장 잘 다녀와 내가 해주는 밥을 먹고 나와 같은 공간에서 숨을 쉬고 나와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아이들과 가족이 기적입니다. 가족이 있기에 나의 존재가 빛이 나는 것입니다. 이제는 아침에 눈만 뜨면 입에서 칭찬이 줄줄 나와야 합니다. 오늘도 학교 잘 다녀왔구나. 다치지 않고 나쁜 일 하지 않고 이렇게 무사히 돌아와 주니 정말 고맙다. 오늘도 살아있으니 감사하다. 내 아들로 내 딸로 태어나줘서 감사하다. 이렇게 일상생활을 칭찬이 채울 때 우리 아이들이 자신의 잠재된 능력을 깨우며 살게 될 것입니다. 칭찬 훈련. 우리 사회에는 칭찬 문화가 조성되어 있지 않아 칭찬을 하는 것도 받는 것도 익숙하지 않습니다. 칭찬한 사람들을 멋쩍게 만듭니다. 이렇게 말해야 겸손하다고 착각합니다. 그리고 칭찬을 하면 당사자가 자만할까봐 잘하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우리 두 아이가 엄마는 우리 칭찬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을 뿐만 아니라 누군가 우리 칭찬을 해주면 늘 아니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에 꼭 험담을 붙이셨어요. 우리가 한참 엄마 속을 썩일 땐 이웃집 아주머니나 엄마 아는 분들이 우리의 단점을 너무 잘 알고 계셔서 마주하는 것도 싫었고 인사할 마음이 생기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절대로 다른 사람에게 우리 집 아이들, 우리 가족, 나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흉보지 마세요. 그들은 여러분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그 험담을 다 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임신을 하면 그 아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얼마나 위대한 민족의 피를 이어받았는지 뱃속의 아이에게 말해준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교육과 우리나라 교육의 아주 큰 차이점 중 하나가 무엇에 중점을 두느냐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하는 것을 더 잘하게 하는 교육을 합니다. 이것을 진로 교육이라고 합니다. 반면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은 못하는 것을 더 잘하게 만드는데 노력을 기울입니다. 이것을 학습 교육이라고 합니다. 잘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진로 교육보다는 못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학습 교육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다 보면 나중에는 본인이 무엇을 잘하는지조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딸아이는 나중에 보니 언어 영역에만 약한 아이였습니다. 수리과학, 예술, 체육 과목 모두 우수한 아이였는데 언어 영역 하나 부족하다는 이유로 무지한 엄마에게 늘 원수되는 말로 야단을 맞았습니다. 그러니 아이는 자존감이 없었고 학교에 대한 흥미도 매우 떨어졌습니다. 아들은 언어 영역에 강한 아이였습니다. 그래서 3살부터 한글을 읽기 시작했고 받아쓰기와 책 읽기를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아들은 초등학교 시절 모범생으로 보여 여러 사람들에게 늘 칭찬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수학에는 약했습니다. 저는 수학 때문에 늘 아들을 다그쳤습니다.
저는 아이가 못하는 것을 잘하라고 꾸중하는 교육이 아니라 잘하는 것을 찾아 칭찬해줬어야 합니다. 그러면 자존감이 올라가 부족한 분야도 향상될 수 있었다는 것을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목표가 있으면 행동은 저절로. 동기부여를 위한 두 번째 요소는 목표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강조하는 진로 교육입니다. 아이가 잘하는 일이 바로 아이가 필이 꽂히는 일이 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무엇을 잘하는지 알기 위해서는 항상 아이가 무엇인가를 선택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어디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세심하게 관찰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진로 교육을 어떻게 시켰을까요? 딸이 어느 날 학교에 갔다 와 그렇게 물었었습니다. 엄마, 나는 앞으로 뭘 해야 할까? 예전부터 선생님 하라고 했잖아. 초등학교 선생님이 여자한테는 딱이야. 며칠 후에도 와서 똑같은 질문을 합니다. 제가 똑같은 답을 했는데 딸이 소리를 지르며 버럭 얘기합니다. 엄마, 그건 엄마 꿈이지 내 꿈이 아니잖아. 나는 남 앞에 서는 것도 싫고 초등학교 애들도 싫은데 어떻게 초등학교 교사를 해? 너 교대 갈 성적이 안 되니까 그러는 거지. 잔소리 말고 얼른 들어가서 공부나 해. 그러자 우리 딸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엄마는 어렸을 적 꿈이 뭐였어? 꿈? 너 지금 엄마한테 꿈이라고 했니? 엄마는 그런 사치스러운 거 없었어. 돈이 없어 대학을 가느냐 못 가느냐 하는 처지에 꿈이 어디 있어? 일단 대학에 가야 한다는 생각밖에 없었고 그래서 공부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살고 있잖아. 공부 잘하면 할 일 많아. 그러니까 얼른 들어가 공부해. 그러자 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참 이상하다. 어떻게 꿈이 없는데 공부가 돼? 나는 왜 공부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목표가 없는데 어떻게 공부를 해? 그리고 딸은 얼마 못 가 학교를 그만두었습니다. 돈과 시간, 심지어 인간관계까지 버리는 일. 자존감이 떨어진 상태에서 왜 하는지도 모르는 공부를 억지로 하다 보니 많은 아이들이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갈등을 빚다가 급기야 가출을 하거나 학교를 떠납니다. 문제아는 없습니다. 문제 부모가 있을 뿐입니다. 아이가 가출을 해도 사람만 있으면 감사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 자살을 선택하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OECD 국가 중 행복지수는 꼴찌, 자살률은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이들은 자살을 할까요? 어린 시절부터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원하는 일을 선택하여 스스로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자기 주도성을 키울 기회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고 싶은 일 대신 부모가 시키는 일만 하면 인성, 지지, 칭찬을 못 받으니 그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여 우울증이 생기고 자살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저 역시 단 한 번도 아이들에게 무엇을 배우고 싶은지 물어본 적이 없습니다. 수학 성적이 떨어지면 수학학원으로, 미술 수행평가 점수가 필요하다 생각되면 미술학원으로, 피아노는 기본이니 피아노 학원으로, 이렇게 저는 제가 보내고 싶은 학원으로 아이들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배운 피아노는 돈과 시간, 심지어 부모와의 관계까지 버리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피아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아이들에게 억지로 가르쳤던 플루트, 발레, 미술 등등 시간이 제법 흐른 지금 아이들은 그 중에서 하나도 제대로 못합니다.
지금 자녀가 다니는 학원에 아이가 정말 원해서 가는 것인지 아니면 마지못해 다니는 것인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만약 부모님에게 혼나지 않으려고 죽지 않으려고 다니는 거라면 돈 버리고 시간 버리고 결국 뇌 상태도 망가지게 되는 무서운 결과를 낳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3장 절망의 끝에서 코칭을 만나다. 마차와 기차의 차이점. 흔히 코칭을 설명할 때 마차와 기차를 비교합니다. 기차는 정해진 목적지를 정해진 길로 갑니다. 반면 마차는 승객이 목적지를 정하고 가는 길에 승객이 원하는 대로 정합니다. 다만 승객이 길을 잘 모를 때는 마부가 승객을 도와 목적지까지 데려다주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 부모들이 아이를 키운 방법은 기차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목적지를 정해두고 부모가 원하는 방법으로 데리고 가려고 했지요. 하지만 아이의 잠재 능력을 최대한 키워주려면 부모는 마차를 모는 코치 역할을 해야 합니다. 코칭과 비슷하지만 개념이 조금 다른 멘토링, 컨설팅, 카운슬링이 있습니다. 코칭은 너와 내가 같이 가자, 내가 너와 함께 할게 라는 생각에서 출발합니다. 상대방의 가능성을 기초로 하여 수평적인 파트너십을 보여줍니다. 코칭은 스스로 답을 찾도록 지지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who와 how에 초점을 둡니다. 자신이 누구이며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또한 어떤 좋은 자원을 가지고 있는지 스스로 깨닫게 하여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갈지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한 코칭은 미래에 초점을 맞추고 지지 개념을 바탕으로 합니다. Yes case 대화, no case 대화. 이스라엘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하는 말은 뭘까요? 바로 מה אתה חושב라고 합니다. 네 생각은 뭐야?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합니다. 이런 질문을 늘 생활 속에서 듣고 자란 아이들은 어떨까요? 스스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이 몸에 배지 않을까요? 이스라엘 교육이 코칭이라면 우리나라 교육은 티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티칭은 지시, 명령, 충고를 사용해 가르치는 것이고 코칭은 질문을 통해서 아이가 스스로 문제점을 발견하고 해결법을 찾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티칭이 집어넣어주는 것이라면 코칭은 끌어내주는 것입니다. 지시 명령을 받은 아이들은 생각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책임도 시킨 사람에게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질문을 통해 스스로 생각하게 되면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티칭의 장점은 빠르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이에게 티칭으로 주입해봤자 잘 커야 부모님, 선생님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지니고 있는 어마어마한 잠재 능력을 끄집어내려면 반드시 코칭을 해야 합니다. 같은 고민을 하는 아이지만 엄마가 어떻게 대화를 이끌어 가느냐에 따라 결과가 확연히 다릅니다. No case 대화를 하면 서로에게 성장이 없고 상처만 남습니다. Yes case 대화를 하면 아이는 스스로 해답을 찾아나가게 됩니다.
줄탁 동시라는 말이 있습니다. 병아리 껍데기를 쪼는 것을 줄, 어미 닭이 알을 쪼는 것을 탁이라고 합니다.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부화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줄탁 행위는 대단히 미묘한 것이어서 줄과 탁이 조금이라도 어긋나면 생명은 부화되지 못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부모 품 안에서 알과 같은 존재로 자라다가 그 품 안에서 벗어나 더 크고 넓은 세상으로 나가기 위한 신호들을 보냅니다. 엄마 저 힘들어요. 선생님 저 힘들어요. 저 좀 도와주세요. 아이들이 하는 거친 말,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알고 보면 부화의 마지막 단계인 부리로 껍데기를 두드리는 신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신호를 듣고 아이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도와줘야 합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그 신호를 제대로 듣지 못하고 설령 들었다 하더라도 아이들이 두드린 그 부분이 아니라 자신들이 생각하는 부분을 쪼아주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다가 빨리 나오지 않는다고 알 자체에 손상을 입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은 병아리와 프라이의 차이가 무엇인지 압니까? 준비되지 않은 알을 억지로 깨뜨리면 프라이가 되어 생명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준비되었을 때, 신호를 보낼 때 알 깨는 것을 도와주면 생명을 가진 병아리가 됩니다. 요즘 많은 부모가 조기 교육에 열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이는 전혀 준비되지 않았는데 부모들이 알을 깨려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아동 심리학자들은 아이들에게는 결정적 시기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민감한 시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그 시기를 놓치면 안 될 것 같은 결정적 시기가 있다고 생각하여 불안한 마음으로 준비가 덜 된 아이를 이리저리 끌고 다니며 프라이를 만들고 있는 것이지요. 아이들에게 민감기란 유난히 어떤 행동에 몰입을 하는 시기입니다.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유난히 소꿉놀이를 열심히 하거나 책을 열심히 보거나 친구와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는 등 무엇인가 빠져있는 시기가 있습니다. 이런 민감기는 세심한 관찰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저희 아들은 레고에 푹 빠져 산 적이 있었고 저희 딸은 만화책에 빠져 산 적이 있었지요. 그런데도 저는 그렇게 놀고 있는 아들이 마음에 들지 않았고 만화만 보고 있는 딸이 마음에 들지 않아 책을 없애버리고 만화가게 주인을 가서 협박했습니다. 부모가 생각하는 결정적 시기가 아니라 아이가 원하는 민감한 시기에 초점을 맞춰 부모가 줄탁 동시의 역할을 해줄 수 있으면 아이의 잠재력을 깨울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코칭은 결국 자녀를 스스로 행복한 삶으로 이끌어주는 일입니다. 코칭은 마중물. 코칭을 표현하는 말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코칭은 마중물이라는 표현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런데 마중물은 아이들 안에 있는 저 밑바닥의 물을 끌어올릴 때까지 인내하며 부어주어야 합니다. 여러 코칭 철학 가운데 저는 개인적으로 일본의 코칭 대가인 에노모토 하데다케가 마법의 코칭에서 말한 부분이 가장 마음에 와닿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다. 그 사람에게 필요한 해답은 모두 그 사람 내부에 있다. 해답을 찾기 위해서는 파트너가 필요하다. 아이들이 부모가 아무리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도 듣지 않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정확한 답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그 답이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답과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모로서 정보를 제공해 줄 수는 있어도 그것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부모의 답이지 아이의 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코치는 해결책을 제시하거나 찾아주면서 상대를 끌고 가는 리더가 아니라 본인 스스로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단지 도움을 주는 존재입니다. 이런 코칭의 철학을 괴테의 말로 잘 정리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현재 모습 그대로 대하면 그 사람은 현재에 머물 것이다. 그러나 상대방을 잠재 능력대로 대해주면 그는 그대로 성취할 것이다. 어떤 사람을 문제아로 보면 그 사람은 계속 문제아로 남을 겁니다. 하지만 앞으로 훌륭한 사람이 될 거라고 믿고 도와주면 훌륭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저에게는 엄청난 도움이 되었습니다. 두 아이가 자퇴하고 집에서 게임만 하고 있을 때 저것들이 저렇게 게임만 하고 나중에 뭐가 되려고 저러는지 모르겠다며 자식들을 원수처럼 여겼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이들을 대하는 모습 그대로 된다고 생각하니 정말 끔찍했습니다. 그래서 잠재력대로 대해주려고 했습니다. 아들은 나중에 대학에서 강의를 싶다고 한 적이 있었고 딸은 사업을 크게 해서 돈을 많이 벌겠다고 했던 기억이 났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훌륭한 교수님이 되었다고 생각하고서 배 교수님이라고 불러주기로 했고 딸은 세계적인 사업가로 생각하고 배 회장님으로 부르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막상 입이 잘 떨어지지 않았지만 계속 그렇게 부르다 보니 아이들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이유남 씨의 엄마 반성문 중에서 2장과 3장을 정리해서 읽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4장과 5장을 정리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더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